안녕하세요. 별남이 채널의 별곰입니다. 오늘은 별남이와 순남이 대신에 저 별곰이가 슈퍼마리오 3D 월드와 퓨리 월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 시간은 3-3 유령저택의 움직이는 바닥. 오, 유령이 있는 성입니다. 밑에 뭐가 있을까요? 동전, 나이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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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액자가 약간 의심스러운데요? 혹시, 떨어진다. 오, 스타 있어요, 스타. 스타가 있네요. 야, 야! 오, 성공. 유령이 있어서 그런지 좀 음산해요. 오, 의자! 오, 의자가 움직입니다. 오, 스탬프. 나이스. 오, 오, 유령이랑 부딪히면 안 되겠죠? 오, 오, 책상이 움직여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뭔가 무섭습니다. 저기 뭔가 있는데? 오! 스타! 스타 발견! 나이스! 아까 뭐가 있었던 것 같죠? 저 위에? 뭐가 있다. 아, 이거는 고양이로 가야 되는데 제가 고양이가 없어요. 우선은 그냥 갈게요. 또 파이어가 나왔네요. 오, 의자 움직이고 계단이. 오, 엄청 커. 오, 오, 뭐 하나 또 있네요? 뭐였을까요? 버섯이었을까요? 자, 이쪽 계단에 뭐가 있을지. 타임.
가운데 뭘까요? 또 동전? 아, 동전이네요. 이건 뭘까요? 으악! 오! 유! 오! 뭐가 또 있다. 오, 동전! 나이스. 슝. 아, 유령이 정말 많네요. 얍. 오. 안 돼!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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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속았어요. 우리 피가 아니었네요. 뭐죠? 타임. 이야! 달려라, 부스터! 부스터! 아무것도 없나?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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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의자다. 이번엔 뭘까요? 이것도 혹시 유령? 오, nice star! Good! 자, 자, 자. 별은 다, 스탄 다 모았어요. 와, 또 유령 또 있어요. 오, 안 돼! 이야, 으아, 또 유령이에요. 이건 진짜 깃발일까요? 이야! 오, 깃발 맞습니다. 나이스, 클리어. 빰빰빰. 예! 코스 클리어. 오, 유령이 있어서, 스티커도, 스탬프도 유령이네요. 자, 47개. 하나 생겼어요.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3D 월드는. 혹시 피노키오로 가는 건가? 맞네요. 얍! 야하! 키노피오의 대장가 이상한 호수. 우와, 스타 엄청 많아요. 자, 스타를 모두 획득하러 가보겠습니다. Go!
이렇게 오른쪽 R 버튼으로 화면을 조정할 수 있어요. 자, 하나 먹었고요. 자, 이제 어디로 가볼까요? 한번 돌려볼까요? 저기에 공간이 하나 있네요. 자, 절로 가보겠습니다. 이쪽 들어가는 곳이 있네요. 오케이. 어우, 저기에 하나 뭐 있네요. 이거 먹고, 나이스. 자, 저 파이프를 타고 가면은 스타 하나 또 먹을 수 있네요. 오케이. 자, 혹시 여기에는, 여기는 가면 안 되겠어요. 자, 다시 파이프로 내려가서 위로 올라갈게요. 위로, 위로, 위로. 그렇지. 나이스. 자, 이쪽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자, 저 빙글빙글 도는 거를 조심하고 한번 지나가 볼게요. 자, 일로 가는 길이 뭐가 있을까요? 아하. 떨어져서 일로 가면 될까요? 한번 돌리고, 자, 오케이. 스타 하나 획득. 자, 파이프로. 오, 이렇게 오네요. 자, 저 파란색 버튼 이렇게 하면 눌러지겠죠? 오, 나이스. 자, 스타 하나 먹고, 일로 갈 수 있는 길이 또 있네요. 가볼게요. 오, 조심해야겠어요. 저기 부딪힐 수 있겠네요. 자, 오! 다 먹었습니다. 나이스. 유후! 빠박! 코스 클리어! 오늘은 3D 월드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FuryWorld go go go! 자, FuryWorld 고양이 붕붕과의 결투 시작해보겠습니다. 삐용. 어디로 가야 될까요? 자, 엉덩방이. 오.
아이템 하나 먹고, 빠바방. 엉덩방이 찍고, 엉덩방이 찍고, 삐용, 얍, 삐용. 막다른 길? 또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요? 밑으로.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으아. 미리 엉덩방 하나를 찍어 놓고, 아, 네! 됐다! 오! 이야! 와우! 붕붕! 나이스! 밑에 거 조심하면서 갈게요! 아, 밑에 가시가 나오니까 뿅! 가시가 나오니까 너무 위험해요. 이야, 피하고. 요요요요요요요! 안 돼! 뿅! 안 돼! 자, 이걸 먹겠습니다. 뿅! 나이스! 승리! 와우! 자, 빨리 동전을 먹고, 동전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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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야, 야, 이야! 다 먹었습니다. 캐샤인 획득! 우후! 자, 고양이 칩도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고양이 샤인 칩을 찾으러. 오, 나이스! 와우! 고양이 샤인 칩 5장을 모아라. 클리어! 아, 여기 동전이 있는데, 아, 막혀있네요.
뿅. 뿅. 이건 뭘까요? 오, 아, 일로 오는 거군요. 한번 어딘지 모르지만 또 여행을 떠나볼게요. 저기 하나 가볼까요? 저쪽으로? 지금 37개 모았고요. 뿅! 뭘까요, 이거는? 어? 뭐지? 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 아이템이 필요해. 아이템을, 너구리로 한번 해볼까요? 얌얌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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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 안 돼! 오! 고양이 샤인치! 우와, 손쉽게 획득! 격투, 후미의 박스 배틀. 와, 벌써 38개예요. 자, 이쪽에 한번 가볼까요? 제가 아직 못 먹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자, 블루코인? 아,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모아볼까요, 그래도? 이야! 자, 블루코인 먹으러 갑시다.
자, 오늘은 별남이와 순남이 대신 저 별곰이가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